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설 연휴 이후 오십 퍼센트를 넘겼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다. 윤 대통령 탄핵소추안이 국회에서 가결된 이후 두 달도 안 돼 지지율이 과반을 넘긴 것이다. 윤 대통령을 지지한다는 응답률이 지지하지 않는다는 응답률을 넘어선 것으로 서울, 인천, 경기 등 수도권 외에도 호남에서도 지지율이 사십 퍼센트를 훌쩍 넘겼고 이공삼공 세대에서의 지지율은 사십팔에서 사십구 퍼센트대로 나타났다. 사일 여론조사 공정위 펜앤드마이크 의뢰로 지난 이일에서 삼일에 전국 만 십팔 세 이상 남녀 천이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윤 대통령을 지지한다는 응답률은 오십일 점 영 퍼센트로 집계됐다. 반면 윤 대통령을 지지하지 않는다는 응답률은 사십칠 점 팔 퍼센트였고 잘 모르겠다는 일 점 일 퍼센트였다. 지난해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 선포 이후 같은 달 십사일 탄핵소추안 가결 직전에는 윤 대통령 국정 지지율이 십 퍼센트 정도로 하락세를 이어갔다. 그러나 탄핵소추안 가결 직후 이십 퍼센트대로 회복했다는 윤 대통령 지지율 조사가 나오자 윤 대통령 지지율이 상승했다는 조사 결과가 잇따랐다. 윤 대통령이 탄핵소추안 가결 전 대국민 담화를 통해 밝힌 계엄 선포 배경에 대한 인식이 확산된 것이란 평가 속에 이후 거대 야당의 한덕수 국무총리 탄핵 등 잇따른 국무위원 탄핵 논란, 카카오톡 검열 논란, 여론조사 업체 고발 검토 논란 등이 겹치면서 윤 대통령 지지율은 사십 퍼센트대로 올랐다. 이공삼공 세대가 윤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에 참석하는 등 탄핵 반대 여론의 힘이 실리면서 설 연휴를 넘긴 여론조사에서 윤 대통령 지지율이 오십일 퍼센트를 기록했다는 결과까지 나왔다. 지역별로는 서울에서의 지지 응답은 사십육 점 오 퍼센트, 경기 인천에선 오십이 점 일 퍼센트로 나타났고 대전, 세종, 충남북에선 오십삼 점 사 퍼센트, 대구 경북과 부산, 울산, 경남에선 각각 오십삼 점 육 퍼센트, 오십육 점 이 퍼센트의 지지 응답률을 기록했다. 야당의 텃밭인 광주 전남북에서도 지지한다는 응답률이 사십이 점 사 퍼센트로 나타나 고른 양상을 보였다. 연령별로는 이십 대 이하에선 사십구 점 영 퍼센트가, 삼십 대에선 사십팔 점 육 퍼센트가 윤 대통령 지지 응답을 했고 사십 대와 오십 대에선 각각 사십육 점 구 퍼센트, 사십사 점 오 퍼센트의 지지 응답을, 육십 대에서 오십칠 점 팔 퍼센트, 칠십 대 이상에선 육십일 점 일 퍼센트가 지지한다고 응답했다. 한국사 일타 강사이자 파워 유튜버인 전한길 씨는 지난 일일 부산역 광장에서 열린 개신교 단체 세이브코리아가 주최한 탄핵 반대 집회에서 이번 계엄은 그동안 감춰진 언론의 편파보도, 상식을 모두 무너뜨린 공수처와 서울서부지법의 재판관들, 헌법재판소 실체까지도 모두 알려주게 된 계몽형이라고 생각한다면서 비상계엄 직후 십 퍼센트밖에 안 되던 윤 대통령 지지율이 오십 퍼센트에 달한 게 그 증거다. 대통령 지지율은 오십 퍼센트를 넘고 곧 육십 퍼센트를 넘게 될 것이라고 주장했다.